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는 디지털 트윈의 복제 형태와 복제된 디지털 트윈과 실체계를 어떻게 연동해서 사용하느냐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어서 디지털 트윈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하는 구성 요소와 실제 구축 사례, 그리고 디지털 트윈을 가지고 얻을 수 있는 서비스 수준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지털 트윈은 실체계를 복제한다고 했고, 실제 앞 슬라이드에서 세 가지 형태의 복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형 공간 형상 복제, 데이터 복제, 그리고 기능 행위 복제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트윈의 구성 요소는 실체계의 운용 데이터, 실체계의 공간 정보 및 사물 형상 정보 모델, 그리고 실체계 객체들의 행위 모델로 구성이 됩니다. 실체계 운용 데이터는 딱히 어, 추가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그냥 운용 데이터라고 이해하면 되겠고요. 실체계의 공간 정보인 경우에는 디지털 트윈을 만드는 목적에 따라서 엘오디, Level of Detail이라고 부릅니다. 엘오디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지아이에스, 지형정보를 사용하고 어떤 경우는 BIM, Building Information Model이라고 하는데 다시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하고요. 또 어떤 경우는 쓰리디 캐드 같은 공간 형상 정보들이 필요합니다. 실체계의 행위 모델은 시뮬레이션 모델을 사용하기도 하고 학습을 한 데이터 모델을 사용하기도 하고 실제 이 두 가지를 융합한 모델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디지털 트윈이 어떤 게 있느냐 하는 예를 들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세 가지 구성 요소들을 조합을 해보면 디지털 트윈이 어떤 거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모두가 디지털 트윈을 오늘 아침에도 한번 활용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실시간 교통정보, 지피에스 신호죠. 거기다가 지형정보, 지아이에스, 거기다가 교통 시뮬레이션 모델, 이 세 개를 모두 합한 것이 어, 교통 디지털 트윈인데 우리가 말한 내비가 되겠습니다. 우리 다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 거죠.
또 우리가 빔이라는 Building Information Model을 했죠. 건물의 내부 정보들이 모두 디지털화되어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재난을 연출하는 것, 또 대피하는 것, 이런 것들을 시뮬레이션하면 재난 대피 디지털 트윈이 되고요. 스마트 시티 디지털 트윈인 경우에는 도시의 공간 정보인 지아이에스, BIM, 추가적으로 사물이 있는 경우는 사물의 쓰리디 캐드 데이터와 이 도시의 각종 서비스 모델들을 합하게 되면 스마트시티의 디지털 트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복잡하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간단하게 미세먼지를 예측하고 전파하는 디지털 트윈에 대해서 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은 반드시 구축 목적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의 구축 목적은 캠퍼스 건물을 신축할 때 준공 전과 준공 후에 미세먼지 전파를 비교해 보는 겁니다. 디지털 트윈의 구성 요소는 앞 그림에서 나온 지아이에스와 BIM, 그리고 객체 모델, 그리고 씨에프디 시뮬레이션 모델. 이 씨에프디는 전산 유체역학이라고도 부르는데요. Computational Fluid Dynamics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이걸 가지고 실제로 이와 같이 이 건물을 짓기 전하고 건물을 짓고 나서 여름이나 이 겨울에 실제 미세먼지가 어떻게 되는지를 시뮬레이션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좌측에 있는 것이 준공 전이고 우측에 있는 것이 준공 후인데요. 그림에서 보다시피 준공 후에는 좌측 왼쪽 상단에 있는 개활지가 건물로 둘러싸여가 있고요. 이것들로 인해서 미세먼지를 시뮬레이션 하게 되면 이 색깔들이 쭉 이제 바뀌면서 실제 미세먼지의 통로가 좌측에서는 개활지를 통해서 가던 것이 우측에서는 건물에 부딪혀서 어, 바람길이 형성돼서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제로 디지털 트윈을 어, 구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느냐. 그래서 디지털 트윈의 구성 요소, 다시 말하면 데이터, 그 다음에 공간 형상 정보, 시뮬레이션 모델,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성하느냐를 잠깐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디지털 트윈의 구축 목적이 병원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매뉴얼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되느냐. 기존 매뉴얼이 있다고 하면 매뉴얼을 정비를 해서 이 화재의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대피하는 것을 매뉴얼상에 기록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인원별 대피 시간을 분석하고 사상자 수를 이제 분석하는 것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것을 통해서 매뉴얼을, 어, 실제 분석하고 그 다음에 검증하고 필요하면 보완을 하게 됩니다. 자, 디지털 트윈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의 그 센서 데이터, 다시 말하면 화재를 감지를 해야 되니까 센서 데이터, 그리고 건물에 대한 상세한 디지털 정보, 그것을 빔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화재가 일어나는 진행 상황과 사람이 대피하는 대피 상황을 모두 시뮬레이션 모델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게 대상인 의료원입니다. 어떤 의료원이고요. 이 의료원의 그림과 똑같은 모양의 디지털화된 정보를 가지게 되는데 그 정보를 빔 정보라고 하고요. 이 빔 정보는 건물의 기하학적 구조나 건물 내부에 있는 모든 물체들의 형상 정보가 디지털화되어 있는 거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빔 정보는 아래에 있는 그림하고 똑같기 때문에 이 그림에 있는 건물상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화재 시뮬레이션을 우리가 하게 되고요. 이때 모델은 앞에서 말한 그 씨에프디 모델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화재를 보면서 어, 사람들이 대피하게 되는데요. 이때 화재 대피 시뮬레이션은 사람들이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대피한다 하는 것들이 규칙화되어 있는 그러한 모델이 있습니다. 대개 이제 군중심리 같은 것을 모델로 만드는 에이전트 모델이 있고요. 왼쪽에 화재를 연출하고 오른쪽에 화재상에서 대피하는 것을 묶어 가지고 빔 정보상에서 동시에 디스플레이를 하게 되면 화재가 나고 화재를 대피하고 하는 진행 상황을 애니메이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것들을 다시 보게 되면 왼쪽에 있는 것이 화재 시뮬레이션을 나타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사람이 대피하는 것까지를 나타내게 되는데요. 실제 보게 되면 화재가 난 것이, 어, 유체역학 모델로 풀게 되고 오른쪽에는 화재 상황에서 사람들이 건물에서 어떤 식으로 대피하냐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어, 제한된 시간 동안 실행하게 되면 어, 화재가 발생해서 얼마 시간 동안에 사람이 어떻게 대피하고 또 화재가 완료됐을 때에 실제 인적이나 물적 피해가 어떻게 되는지 하는 것을 우리는 분석을 할 수가 있고, 이 매뉴얼은 그런 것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떤 경로로 사람이 화재를 대피해서 탈출하느냐 하는 것을 이 병원인 경우에 일 층, 이 층, 삼 층 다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각각 층에서 어떤 안내를 받아서 대피를 하느냐를 매뉴얼에 기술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그러면, 어, 실제로 이 글로벌 기업들에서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고 활용한 사례들은 어떤 거냐를 보기 위해서 제일 간단하게 장비에 대한 디지털 트윈, 피엘엠이라고 하는 것이 Production Life Cycle Management라 해서 여기에 보게 되면 실제 자산인 wind turbine이라고 그러죠. 이 풍력 발전 프로펠러 같은 건데 그것을 디지털 트윈으로 만들어서 자산 디지털 트윈과 자산을 연동해서 운용하는 스마트 피엘엠. 그 다음에 실제의 공장과 공장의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서 연동하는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실제 도시가 있는데 도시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재해를 분석하는 도시 디지털 트윈을 연동한 스마트 시티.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예를 들어 볼 수 있고요. 제일 아래에 있는 경우는 시스템의 삼 요소가 쓰리 피라 했습니다. Product, People, Process라 했는데 제일 아래에 있는 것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프로덕트를 가지고 디지털 트윈을 만들었고, 중간에 있는 것은 프로덕트와 프로세스를 가지고 디지털 트윈을 만들었습니다. 사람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공장이 자동화됐다고 했을 때 사람을 제외할 수가 있겠고요. 스마트 시티인 경우는 이 도시 내 여러 가지의 자산들, 그리고 그 안에 속한 사람, 그리고 도시가 실제로 움직이는, 어, 프로세스 모두를 반영해서 디지털 트윈을 만들게 되고요. 이 스마트 시티인 경우는 아이오티, 그 다음에 공간지형 정보, 그 다음에 모델링 시뮬레이션. 스마트 팩토리인 경우에는 아이오티, BIM, 그 다음에 모델링 시뮬레이션. 어, 스마트 피엘엠인 경우에는 아이오티, 그 다음에 캐드, 그 다음에 모델링 시뮬레이션입니다. 특히 그 스마트 피엘엠인 경우에는 어, 실제 저 자산인 프로펠러의 아이오티를 대개 어, 가속도 센서 같은 거를 설치하고 그 센서 정보를 가지고 실제 프로펠러가 움직이는 것을 감시하면서 필요하다면 제어라든지 최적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 사례는 스마트시티 같은 경우에는 버추얼 싱가포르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예가 되겠고요. 스마트 팩토리는 독일의 함베르크 공장, 그 다음에 이 자산 디지털 트윈인 경우는 지이에서 제품 수명 주기 관리를 위해서 만드는 것들이고요. 각각의 스마트 디지털 트윈은 어, 개발한 어, 혹은 어, 사용한 사람들이 있는데요. 개발하고 사용한 플랫폼이 제일 위의 경우는 스마트 시티, 특히 싱가포르는 다소사라고 하는 글로벌 기업에서 쓰리디 익스피리언스라고 하는 모델링 시뮬레이션 도구를 사용해서 개발을 했고요. 어, 실제 어, 목적은 도시개발 관리 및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인 경우에 개발사는 지멘스가 마인드스피어라고 하는 아이오티 플랫폼을 가지고 개발했고 목적은 생산성 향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피엘엠인 경우에는 개발사가 지이가 프레딕스라고 하는 아이오티 플랫폼을 가지고 개발을 했고 목적은 효율적인 제품 수명 관리인데 각각의 효과도 스마트시티 디지털 트윈 경우는 도시계획이나 재난, 교통, 에너지 문제 등에 대한 정책을 수립할 수 있었고 스마트 팩토리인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의 자동화를 달성했고 불량률이 만 개당 십일 점 오 개가 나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이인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도에 이미 오십오만 개 이상의 자산 디지털 트윈을 구축했고 이로 인해서 삼백억 달러 정도의 비용을 절감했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디지털 트윈의 구성 요소 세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데이터, 그 다음에는 공간 형상 정보, 그 다음에는 모델링 시뮬레이션이 있었는데 그것들을 어떤 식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느냐. 대개 일곱 가지의 어, 사용 방법이 있겠고요. 자, 만약에 그렇게 한다고 하면 도대체 서비스를 받은 수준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 서비스 수준에 대해서는 러셀 교수의 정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러셀 교수가 정의한 서비스 수준은 데이터 수준, 정보 수준, 지식 수준, 지혜 수준이 있는데요. 데이터 수준은 여기서 논할 필요가 없겠고요. 정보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누가 어디서 언제 무엇을에 대한 답을 줄 수 있는 서비스를 이야기하고요. 지식 서비스는 이 현상이 어떻게 됐느냐 하는 것을 답할 수 있어야 되고, 지혜 서비스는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났냐를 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우리는 지혜 서비스가 제일 높은 단계의 서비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디지털 트윈을 간단하게 실체계 운용 데이터만 가지고 했을 때는 실체계가 온라인으로 디지털 트윈과 연동이 되고, 간단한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실제로 데이터만 가지고 서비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데이터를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해서 학습을 시킨 후 우리는 지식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실체계 운용 데이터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서비스는 정보와 지식 서비스가 되겠고요. 공간 정보만 가지고 할 때는 실체계와 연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실체계와 연동이 된다고 할 수가 있고, 어, 실제 서비스는 정보 서비스 수준입니다. 정보. 그리고 모델링 시뮬레이션도 실체계와 연동이 되지 않고 혼자 사용할 경우에는요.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어, 지식 서비스와 지혜 서비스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앞 슬라이드에서 고장, 어, 발견과 진단이 있었는데요. 고장 진단이라고 하는 것은 고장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혜 서비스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레벨의 서비스가 되겠고요. 또 연동을, 어, 실제 공간 정보와 실체계 원용 데이터를 연동하거나 혹은 공간 정보와 시뮬레이션을 연동하거나 혹은, 어, 공간 정보와 실체계 데이터 혹은 전체를 연동하면 각각 실체계와 연동하는 것이 달라질 뿐만 아니라 서비스 수준도 정보 서비스에서 지식 서비스, 지혜 서비스로 서비스 수준이 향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 공학에서는 정보 수준의 서비스를 분석이라고 하고요. 지식 수준의 서비스를 예측, 지혜 수준의 서비스를 진단이나 최적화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디지털 트윈 구성 요소를 한 개를 쓰기도 하고 여러 개를 연동해서 쓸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실체계와 직접 연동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와 우리의 서비스 수준이 다양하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사용한 것만이 지혜 서비스, 다시 말하면 왜라고 하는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실제 우리의 디지털 트윈의 응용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국토 디지털 트윈은 어떤 구조를 가지느냐 하는 것을 어, 공간정보 기반으로 구성할 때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디지털 트윈 구성 요소가 세 가지로 했죠. 실체계 운용 데이터, 그 다음에 어, 실체계 디지털 공간 어, 지형 형상 정보, 그리고 실체계의 객체 행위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복판에 있는 이 세 가지가 모두 어, 조화롭게 포함될 때 우리는 디지털 트윈이 완성되고, 국토인 경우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국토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전체를 만들 수도 있고요. 서울시도 어, 서울시 디지털 트윈을 할 수도 있고, 우리의 새로운 수도인 세종에서도 세종시의 디지털 트윈이 굉장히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림에 있는 것을 보게 되면은 세 가지를 모두 사용하지 않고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를 보여주고, 그림에서 크게 해놓은 것이 주입니다. 다시 말하면 실체계 운용 데이터가 크면 실체계 운용 데이터가 주고, 실체계 디지털 공간 형상 정보가 크면 실세계 공간 형상 정보가 주가 되고요. 실체계 행위 모델이 크면 행위 모델이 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구조를 우리는 제일 왼쪽 위에 있는 것을 지오아이오티라고 부르기로 하고, 오른쪽에는 Real-Time 지아이에스, 왼쪽 아래는 엠엔에스 Enabled 지아이에스, 오른쪽 아래는 지아이에스 Enabled 엠엔에스라고 부르기로 합시다. 이 이름은 실제로 어, 연구에서 주로 이런 이름을 사용하고 표준으로 사용된 이름은 아니지만 지오아이오티의 경우에는 지오아이오티를 이 아이오티 그룹에서는 표준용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 구조가 있는데 우리는 어떤 걸 택할 것이냐? 그 택하는 거의 기준이 되는 것은 서비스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복판에 있는 국토 디지털 트윈을 어, 실제 사용을 할 필요가 있느냐 하는 것은 서비스가 어떤 것까지를 구현하느냐에 달리고 있고요. 실제 우리가 real-time 지아이에스만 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엠엔에스 Enabled 지아이에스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서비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실제 왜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느냐, 디지털 트윈을 구축할 때 어떤 서비스를 하느냐, 이 서비스를 어떤 구조로 구현할 것이냐 하는 것에 따라서 결정이 되고요. 우리는 이것을 문제 해결을 위한 더블유 투 에이치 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블유 투 에이치라고 하는데 더블유 투는 why와 what을 이야기하고 H는 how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다양한 디지털 트윈의 구조를 어떤 것을 택해서 우리는 국토 디지털 트윈을 만들 것이냐 하는 겁니다. 기존에 있는 공간정보와 서비스 차이점이 먼저 식별이 돼야지 우리가 제안하고자 하는 디지털 트윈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디지털 트윈을 국토에 대해서 만든다고 하더라도 국토 디지털 트윈이 완전히 처음부터 스크래치부터 시작한 게 아니고 그동안에 여러 가지의 공간정보 시스템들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기존의 공간정보 서비스와 우리가 하고자 하는 국토 디지털 트윈의 차이를 식별하는 것이 첫 번째가 되겠고요. 이것이 식별되면 추가 혹은 확장할 기능이 뭔지를 찾아내고 이것을 가지고 디지털 트윈의 구조를 결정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차시에는 디지털 트윈의 구성 요소와 구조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잘 모르는 부분은 강의 자료를 보면서 복습을 해보시고 질문사항은 큐 앤 에이 게시판을 활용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